즉문즉설, 부처님의 지혜로 풀다. 부모님의 치매. 오늘의 사연입니다. 부모님께서 치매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건망증이라 생각했는데 조금씩 심해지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무너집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부담감과 두려움이 큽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흐르는 강과 같아 잠시도 머무르지 않는다. 변화는 고통이 아니라 다른 길을 여는 문이다. 치매는 부모님이 의도해서 겪는 일이 아닙니다. 그저 인생의 흐름 속에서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자연의 한 과정일 뿐입니다. 그 사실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돌봄의 지혜가 시작됩니다. 오늘의 실천 세 가지. 첫째, 현실을 받아들이세요. 왜 우리 부모님께 이런 일이라는 분노와 억울함에 매이면 돌봄은 더 고통이 됩니다. 이 또한 삶의 일부라 받아들일 때 비로소 힘이 생깁니다. 둘째, 작은 기억을 함께 지켜주세요. 예전처럼 모든 것을 기억하길 기대하기보다 지금 이 순간 함께 웃고 짧은 기억이라도 따뜻하게 나누는 것이 가장 소중한 선물입니다. 셋째, 나 혼자 짊어지려 하지 마세요. 가족과 돌봄을 나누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와 연결하세요. 나의 삶도 지켜야 오래도록 부모님 곁을 지킬 수 있습니다. 부모님의 치매는 가족 모두에게 큰 시련이지만 그 안에서도 새로운 사랑의 방식이 피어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정성의 마음은 공덕이 되어 스스로를 치유하느니라. 오늘 부모님과 함께한 짧은 미소 하나, 따뜻한 손길 하나가 곧 큰 수행이자 사랑의 증거입니다. 당신의 그 깊은 정성에 저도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